사랑하는 자녀를 지혜롭고 아름답게 키워내기 위해 부모로서 가슴에 새겨야 할 소중한 가르침들이 있습니다. 동서양의 명언과 격언 속에 담긴 깊은 통찰을 다시 한번 마음으로 되새기며 우리 아이들에게 따뜻하고 희망찬 미래를 물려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 제가 만든 영상 속에 있는 내용을 잘 머릿속에 되새기어 자녀들에게 새롭고 가치 있는 훌륭한 부모로서 다시 정신적으로 성숙할 수 있는 기회가 되시길 기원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칼릴 지브란이란 현인이 지은 자녀에 대하여 라는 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잘 들어봐 주십시오. 자녀는 당신을 통해 이 세상에 왔지만 당신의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당신 곁에 머물 수는 있지만 결코 당신의 삶에 종속된 존재는 아닙니다. 당신은 그들에게 사랑을 줄 수 있지만 당신의 생각을 심어줄 수는 없습니다. 그들에겐 저마다의 길, 저마다의 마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몸은 당신 품에 있을 수 있지만 그들의 영혼은 미래를 향해 나아갑니다. 당신이 아직 방문하지 못한 내일이라는 미래 속으로 걸어갑니다. 그들을 당신처럼 똑같이 만들려 하지 마십시오. 세상은 하루도 같은 날이 없듯 삶은 언제나 미래로, 미래로 나아가기에 당신은 활이고 자녀는 그 활에서 뿜어 날아가는 강한 화살과 같습니다. 그 화살이 멀리 높이 날아가도록 활궁인 당신은 기꺼이 자신의 능력과 용기와 사랑을 내어주세요. 비록 화살이 당신과는 다른 방향으로 날아간다 해도 그 화살이 힘있게 날아오를 수 있었던 건 바로 부모라는 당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유태인의 가르침. 탈무드에서 자녀 교육에 관한 가르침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머릿속에 되뇌시면서 자녀의 교육에 녹여 가르쳐 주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첫 번째, 자식에게 세 가지를 가르쳐야 한다. 유태인의 율법과 일을 할 수 있는 직업, 그리고 생존을 위한 수영이다. 토라, 즉 유태인의 율법은 정신적 도덕적 기준이고 직업은 생계를 위한 실용적 기술, 수영은 삶의 위기에서 스스로 살아남는 생존력을 말합니다. 부모는 자녀가 홀로 서서 살아갈 수 있는 힘을 길러줘야 한다는 가르침입니다.
둘째, 자녀는 부모의 거울이다. 즉, 자녀는 부모의 삶을 통해 배웁니다. 말보다 삶의 태도와 행동으로 그 본보기를 보여야 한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셋째, 아버지가 자식을 사랑하지 않으면 하늘도 그를 사랑하지 않는다. 이 말은 랍비 엘리에제르가 남긴 말입니다. 사랑이 자녀 양육의 시작이라는 랍비들의 핵심 가치입니다. 신으로부터 받은 사랑을 자녀에게 흘려보내야 한다는 뜻입니다. 넷째, 자녀의 마음은 빈 서판과 같다. 무엇을 새기느냐가 평생을 좌우한다. 이 말씀은 바로 어릴 때 교육과 환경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강조하는 말입니다. 다섯째, 자녀의 마음은 가르침을 받는 촛불과 같다. 하지만 불꽃은 따뜻함과 인내로서 키워야 한다. 이 말씀은 강압이 아닌 인내와 따뜻함으로 접근하라는 가르침이 담겨 있습니다. 여섯째, 아이를 가르칠 땐 아이의 수준에서 말하라. 이 말씀은 랍비 예후다께서 남긴 말씀입니다. 즉, 교육은 훈계가 아니라 이해이며 아이의 눈높이에서 공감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지혜입니다. 그 외에 유태인의 자녀교육법인데 참고가 되었으면 합니다. 잘 의미하셨다가 자녀교육에 활용해 보시면 많은 변화를 얻을 것입니다. 제가 여러 가지 중에서 가장 인상이 깊은 것을 골라봤습니다. 이 글은 유태인의 자녀교육법 52가지 중에서 가장 인상이 깊이 남은 것만 내 나름대로 골라 발췌한 것입니다. 첫째, 남보다 뛰어나게 키우기보다는 남과 다르게 키워야 한다. 둘째, 싫으면 그만두게 하라. 그러나 하려면 최선을 다하도록 가르쳐라. 셋째, 형제간의 두뇌를 비교하게 되면 나중엔 원수가 되지만 서로의 개성을 비교하게 되면 다정한 친구가 된다. 넷째, 외국어는 어릴 때부터 습관화시킨다. 다섯째, 오른손으로는 벌을 주고 왼손으로는 껴안아준다. 또한 심한 꾸지람을 했더라도 재울 때는 다정하게 대한다.
여섯째, 자녀를 훈육할 때는 반드시 일관성 있게 행하여야 한다. 일곱째, 내 것, 너의 것, 우리 것을 서로 구별시키는 것을 가르친다. 다음은 사랑과 본보기, 즉 모범의 중요성을 강조한 속담인데 한번 들어볼 만한 것 같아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아이들은 귀로 듣기보다 눈으로 배운다 라고 하는 유럽 속담이 있는데 이는 말보다 행동으로 가르치는 부모의 역할을 강조한 말입니다. 또한 말하지 말고 보여줘라 라고 가르치는 미국 격언이 있습니다. 이는 교육은 설명보다 모범이라는 더 중요한 가르침이죠. 자녀는 부모의 그림자를 보고 자란다. 이는 한국형 속담인데 생각해 볼 교훈이라 생각됩니다. 즉, 부모의 삶이 곧 아이의 교육이 된다는 한국식 표현입니다. 다음은 자녀의 가르침과 훈육입니다. 한국에는 이런 속담이 있습니다. 나무는 어릴 때 곧게 세워야 한다. 조기 교육과 올바른 가치관 형성의 중요성을 강조한 말씀입니다. 사랑 없는 훈육은 상처를 주고 훈육 없는 사랑은 자녀를 망친다. 이는 유대 격언인데 균형 있는 교육을 하라는 말씀입니다. 회초리는 손에 들고 사랑은 마음에 품어라. 이는 중국 속담입니다. 즉 자녀는 엄하게 하되 그러나 진정한 사랑으로 품으라는 말씀입니다. 한번 깊이 새겨야 할 격언인 듯 합니다. 다음은 지혜와 독립심에 관련된 지혜의 말씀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인도 속담에 보면 좋은 부모는 아이를 날게 하고 나쁜 부모는 아이를 묶어둔다. 즉, 부모는 아이를 통제하는 자리가 아니라 날게 해주는 존재라는 뜻입니다. 부모는 아이에게 두 가지를 줘야 한다. 뿌리와 날개다. 이는 아랍 속담인데, 즉, 뿌리는 정체성과 가치관, 날개는 자립과 자유입니다. 마지막으로 깊이 새겨 볼만한 교육의 지혜로서의 말씀으로는 자녀는 당신의 소유물이 아니라 당신이 이 땅에 맡겨받은 신의 선물이다.
라는 탈무드의 말씀과 아이를 1000명 중 한 명처럼 대하라. 그래야 그 아이가 1000명을 품는 사람이 된다. 즉 아무리 귀한 자식이라도 키울 때는 타인처럼 평범하게, 보편적으로, 엄할 때는 엄하게, 인자할 때는 인자하게, 평범한 모습으로 키우게 하라는 뜻입니다. 즉 다른 아이들과 달리 계급적으로 특별한 대우를 해서는 안 된다는 지혜의 말씀입니다. 아이를 가르친다는 것은 한 사람의 인생을 바꾸는 일이다. 이는 교육철학자 호레이스만이라는 분이 남겨신 말씀, 잘 기억해 주시면 이 또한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상으로 자녀 교육에 관한 많은 철학과 격언과 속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아마 이 정도의 지혜와 지식만 있어도 여러분의 자녀들은 엄청난 잠재력과 가능성, 그리고 미래를 앞서가는 자녀로 성장을 하게 될 것입니다. 자녀의 소통 및 교육에 자신이 없으시다면 방금 시청하신 자녀 교육적 자료들을 반복해서 보고 머리에 새기시면 여러분의 자녀는 여러분과 많은 소통을 하게 되어 여러분을 한층 더 소통이 잘 되는 부모로서 더욱 많은 존경심과 부모로서의 사랑을 가치 있게 가슴에 깊이 되새길 것입니다. 감사합니다.